안녕하십니까. 김현욱 아나운서 인사드립니다. 대구 경북의 모든 뉴스, 경북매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6월 7일 화요일 첫 번째 소식부터 출발합니다. 화물연대가 7일부터 총파업에 들어감에 따라 경북 포항 철강산업단지 기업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화물연대는 2020년부터 시행에 들어간 안전운임제 폐지 철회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화물연대 파업에 따라 당장 포항에 있는 철강업체들의 물류가 차질을 빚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는 하루 물동량 약 4만 9천 톤 가운데 화물연대 파업으로 약 2만 톤의 출하가 지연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청송영양사무소가 관계기관에 신고도 없이 불법 건축물을 지어 수년째 사용하고 있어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농산물품질관리원 청송영양사무소는 지난 2019년 창고와 직원들 차고로 사용하기 위해 조립식 판넬로 건축물을 신축했습니다. 하지만 청송군의 건축허가나 가설건축물로 신고된 사실이 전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청송군은 이와 관련해 계도기간을 거쳐 자진철거에 응하지 않을 경우 철거 시까지 이행강제금 부과 등 행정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안동시와 가톨릭상지대학교는 농업 기반의 지역산업에 4차 산업혁명의 주요 분야인 드론을 접목해 새로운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오는 13일부터 7월 29일까지 지역산업 연계형 드론 전문인력 양성과정을 운영합니다. 교육과정은 드론 국가 자격증 1종 자격 취득을 기본으로 드론 조립 제작 정비, 드론 영상 촬영 편집, 드론 방제 방역 총 4개 과정 84시간으로 진행되며 수업에 필요한 각종 재료비와 교재비 등 교육비는 전액 안동시에서 지원합니다. 박수근 화백의 장녀인 박인숙 작가의 개인전이 오는 30일까지 경주 라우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어깨 너머로 그림을 배운 박 작가는 세종대 회화과를 졸업한 뒤 중학교 미술교사로 재직하다 2006년 인천여자중학교 교장으로 정년퇴임했습니다. 이후 전속 화랑이 생길 만큼 평단에서 인정받았으며 아버지의 기법을 고스란히 이어받아 특유의 소녀 감성으로 동화 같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학자금 대출 등 정부 재정지원 제한대학으로 분류됐던 선린대학교가 이의 신청을 거쳐 극적으로 구제를 받게 됐습니다. 교육부는 최근 2023학년도 정부 재정지원 제한대학 평가 결과에 대한 이의 신청 검토 결과 당초 지정했던 22개교 가운데 선린대를 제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선린대는 부정비리 사항과 관련해 평가에서 감점을 받았는데 대학 직원 노조의 감사 요청, 내부 직원 공익제보 등 자정 노력을 고려해 제재 수준을 낮췄다고 설명했습니다. 포항 지역 국회의원들이 지방선거 앓이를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김정재 의원은 삼선 도전에 나선 이강덕 포항시장을 공천관리위원회에서 1차 컷오프시킨 후 다시 경선에 포함하는 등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김병욱 의원은 울릉군 지방선거에 국민의힘 공천자들이 줄줄이 낙선하는 바람에 곤경에 처했습니다. 지역 정가의 한 관계자는 이번 지방선거 후폭풍이 어떻게 봉합되느냐에 따라 2년 뒤 실시되는 총선 공천 결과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기압권의 영향권에 들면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기온도 크게 내려갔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은 경북매일신문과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